안녕하세요. 지식원숭이입니다. 오늘은 인도네시아가 왜 한국을 좋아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나시고랭, 루왁커피, 휴양지 이 정도 떠오르실 겁니다. 휴가 갈 때 빼고는 한국 사람들 사이에서 자주 언급되지 않는 나라죠. 심지어 인도네시아를 인도, 말레이시아와 헷갈려하는 사람까지 있을 지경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인도네시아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요. 발리라고 하는 인도네시아의 유명 휴양지, 신혼여행지는 알아도 인도네시아라는 나라 자체에 대해서는 큰 관심이 없습니다. 같은 아시아이긴 하지만 한국은 동북아시아에 위치해 있고 인도네시아는 동남아시아에 위치해 있죠. 생김새도 꽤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역사적 접점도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인도네시아는 대체 왜 한국에 우호적일까요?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인도네시아는 동남아시아에서 한국의 가장 우호적인 국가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국일보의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특파원은 인도네시아의 짝사랑과 한국의 무지라고 표현했을 정도로 인도네시아는 대한민국에 대한 호감도가 매우 높지만 한국인들이 이것에 무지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정치, 경제, 군사, 문화 등 각종 측면에서 친한적인 기조를 띠는 나라죠. 인도네시아에 대해 우리는 너무 모르기 때문에 살짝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인도네시아는 우리가 생각하는 동남아시아 국가의 이미지와 다르게 국력이 상당히 강한 나라입니다. 영토도 넓고 인구도 많으며 경제력도 상당하죠. 인도네시아의 면적은 1억 9,196만 헥타르로 세계에서 14번째로 큰 나라이자 세계 최대 섬나라인데요. 한국보다 약 19배가량 큰 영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토가 넓은 만큼 자원도 많이 가지고 있어 인도네시아는 자원부국으로 소문나 있습니다. 인구는 약 2억 7천만 명으로 세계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죠. 인도네시아는 동티모르, 파푸아 뉴기니와 육상국경, 싱가폴, 베트남, 필리핀, 호주, 말레이시아, 팔라우, 인도의 안다만 니코바르 제도와 해상 국경을 접하고 있는 아주 큰 섬나라인데요. 많은 인구와 높은 인구 밀집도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는 자연환경 보존에 관심이 많아 환경보호가 잘 되어 있습니다. 천혜의 자연을 바탕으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생태계 다양성을 보유하고 있죠. 그 뛰어난 자연을 무기로 하여 전 세계의 관광객을 인도네시아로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이런 인도네시아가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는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으면서도 국경을 맞대고 있지 않아 정치적인 갈등이 없고 한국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경제적 이득이 아주 크기 때문인데요. 한국은 인도네시아를 발전시킬 수 있는 기술과 투자 자금을 가지고 있고 인도네시아는 땅이 넓고 인구수가 많아 한국 기업에게 많은 지하자원 개발 기회와 저렴한 노동력을 제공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니켈 생산량 세계 1위, 주석 생산량 세계 2위, 석탄 생산량 세계 4위, 천연가스 생산량 세계 9위, 보크사이트 생산량 세계 5위, 이 이외에도 금, 구리, 코발트, 망간, 역청, 다이아몬드, 은, 마그네슘 등 많은 지하 자원이 생산되는 자원 부국이자 수출국이죠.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지열 활동이 굉장히 활발한 지역이기에 세계 최고의 지열에너지 강국 중 하나인데요. 재생에너지 분야를 더욱 성장시키려는 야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하자원과 에너지 자원이 거의 없는 한국 입장에서 인도네시아는 매력적인 나라일 수밖에 없죠. 위와 같은 광물, 에너지 자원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는 세계 최대 팜유, 코코넛, 고무, 커피 생산국이기도 한데요. 한국이 부족한 것들을 인도네시아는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협력만 잘 이루어진다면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죠. 그렇기에 인도네시아는 의도적으로 한국과 친하게 지내려고 하고 한국 역시 인도네시아와 적극적으로 교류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IMF에 따르면 인도네시아는 개발도상국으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인도네시아의 1인당 GDP는 4,123달러로 33,000달러의 1인당 GDP를 가지고 있는 한국에 비하면 8분의 1 수준이지만 인구가 한국과 비교 불가한 수준으로 많아 세계 GDP 순위에서 한국은 10등, 인도네시아는 16등으로 불과 6단계밖에 차이 나지 않는 것이죠. 현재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경제적으로 매우 가까운 편인데요. 한국 기업들도 인도네시아에 진출해서 많은 공장을 세우고 있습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공식적인 수교는 1973년에야 이루어졌지만 경제 교류는 1960년대부터 있었죠. 1970년대와 80년대에 걸쳐서 한국 조미료의 대명사가 되어버린 미온그룹과 2023년 3월 인도네시아 국회의사당에서 감사패를 받은 코린도 그룹이 인도네시아에서 활동하며 한국의 위상을 크게 높여왔는데요. 삼성과 대우도 1970년대에 인도네시아에 진출해서 사업을 크게 확장해 나갔습니다. 2017년 한국의 대인도네시아 수출은 84억 불이며 수입은 95억 불인데요. 주요 수출품은 전자부품, 원자재를 가공한 금속재련 제품, 그리고 군수품이 있습니다. 갑자기 인도네시아가 왜 군수품? 거기 전쟁 일어날 일 있나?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인도네시아는 많은 나라와 육상 국경, 해상 국경을 접하고 있는 나라라서 군사무기에 관심이 많은 나라 중 하나인데요. 인도네시아는 대한민국 군수산업의 큰손입니다. 잠수함부터 시작해서 전투기까지 수입해갔죠. 인도네시아는 한국에서 1200톤급 잠수함을 구매하기도 했는데요. 이는 한국 잠수함의 최초 수출 기록입니다. 2021년 4월에는 인도네시아와 함께 KF-21 개발을 완주하기로 최종 합의해 인도네시아는 KF-21 보라매의 공동개발국이 되었죠. 경제적인 면에서 2020년에 양국이 포괄적 경제동반자협정 CEPA에 정식 서명했는데요. 한국 아세안 FTA보다 더 높은 수준의 경제 개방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2억 7천만 명의 거대 시장을 가지고 있어서 한국에게 아주 매력적인 시장 중 하나죠. 한국은 2020년 기준으로 대략 81억 달러를 투자해 인도네시아 투자국 중 7위에 올랐는데요. 많은 한국의 대기업들이 베트남, 중국을 벗어나 인도네시아를 생산 거점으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대인도네시아 무역 규모는 앞으로도 계속 확대될 것으로 보이죠. 인도네시아가 한국과 친하게 지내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국제 외교 정치에 있어서도 인도네시아에게 한국은 필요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정치적인 면에서 인도네시아는 한국과 충돌할 일이 거의 없기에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죠. 현재 인도네시아와 한국은 믹타라고 하는 국가협의체에 속해 있는데요.
믹타는 멕시코, 인도네시아, 대한민국, 튀르키예, 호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5개 나라는 모두 G20의 회원국이며 지역 강국 중에서도 타 지역 강국보다 강한 국제적 영향력과 국력을 가진 국가들이죠. 그런데 인도네시아 입장에서 믹타의 5나라 중 불편한 나라가 하나 있는데요. 그 나라는 바로 호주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호주와 해상 국경을 접하고 있어 사이가 좋지 않은데 한국은 인도네시아와 호주 두 국가와 모두 친한 국가이기에 분쟁 조정에 나서기도 했죠. 한국 정부는 2017년 인도네시아를 특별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인도네시아 입장에서 국제정치적으로 함께 목소리를 내줄 아시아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그 파트너를 같은 믹타 회원인 한국으로 선정해 친하게 지내려고 하는 것이죠. 인도네시아가 한국을 좋아하는 마지막 이유는 문화적인 영향, 바로 한류입니다. 문화적인 면에서 인도네시아는 대단히 한국과 한류를 좋아하는 나라인데요. 코로나로 인해 한류의 인기가 더 많아졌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과학연구소에 따르면 코로나로 인해 드라마 시청이 증가하였고 그중 한국 드라마의 시청률이 큰 폭으로 증가하였다고 하죠. 인도네시아의 KBS라고 할 수 있는 트랜스7 채널에서는 황금 시간대인 7시에 한국 드라마가 방영될 정도라고 하는데요. 코로나로 한국 방문이 어려웠을 당시 인도네시아 수도 자카르타 인근의 반둥, 타시크 말라야 등의 도시에서는 자체적으로 한옥 마을을 조성해 현지 관광객들을 모으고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한류에 대한 관심은 소비로 이어져 드라마에 나오는 떡볶이, 짜파구리 등의 수입이 큰 폭으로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한국의 인기 있는 가수나 배우들이 인도네시아 주요 전자상거래 플랫폼과 대기업들의 홍보 모델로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 2021년 해외 한류 실태조사에 따르면 인도네시아는 한류 콘텐츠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 국가 중 하나이며 높은 호감도를 바탕으로 한류 콘텐츠를 유료로 이용하는 비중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2022년 해외 한류 실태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 문화 콘텐츠 11개 분야 중 5개 부분, 드라마, 예능, 영화, 음악, 웹툰에서 인도네시아의 소비 비중은 18개국 중 상위 3개국에 속한다고 합니다. 이렇듯 인도네시아 내에서 한류의 영향력은 크다고 하는데요. 2023년 3월 자카르타에서 우리나라 대표 걸그룹의 콘서트가 열렸는데 공연 티켓은 순식간에 매진되었으며 몇십 배로 뛴 암표도 나왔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몇 개 정당에서는 해당 콘서트 티켓을 경품으로 내걸기도 했죠. 공연장에서는 한국어로 소위 말하는 떼창이 있었으며 공연 기간 내내 공연장 주변은 교통체증이 대단히 심했다고 하네요. 일반 국민뿐만이 아니라 정치 정당에서도 관심을 크게 보이는 등 한류와 K-팝에 대한 인도네시아인들의 사랑은 지속적으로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의 명문 대학 중 하나인 UGM의 한국어학과는 일본어 학과보다도 들어가기가 어렵다고 하는데요. 인도네시아는 K-팝 관련 트윗을 가장 많이 한 나라입니다. 걸그룹 시크릿 넘버는 인도네시아 멤버 디타의 활약으로 인도네시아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죠.
스포츠와 관련해서도 인도네시아는 한국에 굉장히 우호적인데요. 특히 축구에 있어서 손흥민, 박지성 등의 선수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인도네시아 축구대표팀 감독으로 한국인 신태용을 선임했죠. 신태용 감독의 애제자인 인도네시아 출신 수비수 아스나위는 현재 K리그2 전남 드래곤즈에서 맹활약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상 인도네시아가 왜 한국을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한류의 문화적 영향을 제외하고서라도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으로 이렇게 가까운 사이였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인도네시아가 한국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는 만큼 양국 간에 서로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교류하면서 친하게 지내면 좋겠네요. 이상 지식원숭이였습니다.